응,
그래서 이제 이렇게 on 스위치 30초, 60초짜리 있는데 보통은 30, on off 스위치 쓰세요.
응. 예, 예.
On하고 하면 꺼지고.
응,
그럼 이제 물을 틀고 설거지를 하시다가 음식물이 나오면 분쇄기를 먼저 켜고 음식물을 소량씩 소량씩 넣어서 분쇄를 하시고, 분쇄가 끝나면 끄고 물을 한 1, 20초 더 흘리시는데, 그릇 헹구다 보면은 설거지 하다 보면 그릇 헹구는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별도로 물을 더 흘려 보낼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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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예,
여기서 안 된다 하는 거는 일반 쓰레기예요. 종이 쪽지
응,
사용하는 방법 설명드리고, 여기서 안 된다 하는 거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왔던 것들이에요.
응, 응,
계란 껍질 절대 안 돼요.
예,
10년이 지나도 반드시 배관이 막힙니다.
네.
그리고 고형물로 되어 있는 거, 소뼈, 돼지뼈, 닭뼈, 우럭같이 큰 뼈는 생선이라 하더라도 우럭같이 큰 뼈는 일반 쓰레기로 물기 꽉 짜가 버리시면
아, 그런 건 안 되겠죠.
너 깨겠다 이거.
되고,
예,
예.
말라있는 곡물의 껍데기, 파 껍데기, 양파 껍데기, 마늘 껍데기, 생쌀, 생국수, 밀가루, 분유, 말라있는 건 무조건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일어나. 이거 고춧가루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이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고춧가루 안 돼.
예,
매워, 매워, 매워.
그리고 나무길로 되어 있는 과일씨,
일로 들어가. 절로, 절로.
응,
그러니까 복숭아씨, 자두씨, 대추씨 같은 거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고, 사과씨나 수박씨 이런 거는
예, 예, 응.
안 돼, 안 돼.
괜찮은가요?
그냥 분쇄를 하면 됩니다.
예,
어머, 얘 봐, 고춧가루.
요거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한번 분쇄를 한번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해보죠. 그냥.
네. 아, 이거 물을 같이 물 켜놓고 해야 되나요?
오빠 이거 같이 해봐.
네.
보여줘, 오빠.
궁금해, 이준이. 응, 알았어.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올려놔야지 안 되겠네.
뭔데?
아, 고춧가루 다 이렇게 했어요.
어디다 두라.
이거 손으로만 만져, 고춧가루.
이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돼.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고춧가루 만지면 눈이 맵다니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큰일 나.
이 스플래시 가드는 요거는 중간점에 꾹 누르시면은 쏙 들어가요.
예.
이렇게 튐 방지되는 거, 고무
그건 또 뭐죠? 아,
아, 음식 할 때 안 튀거든.
물, 예, 예. 어허, 예,
튀어나오니까 오늘은 음식물
저는 음식 할 때 그냥 빼고 넣고 살짝 살짝 휘어가 보세요.
예. 음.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해.
아, 튀지 않게.
잠깐만. 오빠.
이것도 뚜껑 아닌가요?
그거는 나중에 뭐 김장이라든지 뭐 필요할 이거야?
물 받아.
응, 맞아요. 오, 이건 다 될까요?
오!
조금, 조금, 조금.
손 조심하세요.
그게 아니라
어. 그래, 안 해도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이러면 안 되죠.
아니, 계속, 계속 돌잖아.
이거
아니, 그거 꺼내고.
꺼내라고?
어.
아가리로 소리가 안 나.
아, 그러면서.
더우면. 그럴 때 풀면 되거든.
예. 엄마, 아우, 네, 네. 보고 싶어? 자, 응, 소리 좀 해. 우와, 잘들 어울리겠다.
진짜 되죠?
어, 너무, 너무 덥네요, 뭐야. 오케이. 어, 들어놓고.
그러니까 음식물 정리해서 조용할 때까지 바로 쓰면 돼.
예. 어. 여기 만약에 뭐가 끼면 어떻게 해?
집게.
집게로?
손 넣지 말고.
예.
나는 손으로 하긴 하는데 좀 무서울 때도.
아이, 위험해. 아, 예, 집게로.
젓가락 같은 걸로 뭘 해도 돼. 근데 이게 깊어요.
생각보다 깊네요.
생각보다 깊어요.
끼었다. 이런 게, 아, 이런 거는 확실히 들어가서.
이게 그냥 먹으면 다 있어.
야!
예.
이놈! 이준! <laughs> 어디 도망가, 이 새끼야?
야, 빨빨빨빨빨빨빨.
아니, 썰썩거릴 거야, 이렇게? 아, 너무 신났어.
반갑구나.
보자, 보자. 코가 나 또 나왔어.
좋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코가 또 나왔어.
아우, 근데 이사해갖고 할 일이 많겠다, 그죠?
예, 아우, 정리가 너무.
고향이 어디예요?
예, 해양 쪽이요.
대련 여자들이 다 이쁘더만.
아유, 저는 저러면, 아, 청소해서 오셨구나.
나 청진에서 와갖고, 어,
자, 오케이. 그러면 따님이 이렇게 크시면 언제 꽤 오래되셨나 보다. 네.
왜냐면 우리 2002년도에 왔으니까.
14년이네.
내가 8개월 돼갖고, 중국에서.
14년에 왔어요.
완전 그럼 여기 사람이죠. 달걀 빼앗으면.
그럼요.
야, 일로 와.
고향이 신양인데 걔는 본인은 그걸 몰라.
아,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그죠. 그지 뭐.
어. 친구들이 거의 없으니까.
그쵸. 그 엄마 고향이 어딘지는 알고 있나요?
뭐 알죠. 좀 어렸을 때부터 다 얘기해서 근데 잘 느끼지는 못해요.
학교에서 어떤가요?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제가 부천에 살았단 말이에요.
예, 예.
부천에 살았는데 거기에
불안한
그러니까 왕따 당한 애들은 왕따 당하고 또 그 나름 또 좀 빨빨한 애들은 좀 여자고.
요즘 나름이죠.
음.
걱정은 애들이 학교 가면 특히 예.
저 아는 언니는 그 아무튼 간에 뭐 영신 아파트라든지 이런 데는 돈 주고 사는 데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일반 아파트는 그런 게 없어요. 어. 그런 사람들이 거의 없으니까. <laughs> 어,
애들 학교 다닐 땐 민폐에서 벗어나긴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좋은데 뭐 뭐하러 DC에 우리도 집을 사보니까 와 진짜 허리도 떨어내야 돼.
그쵸. 맞아요.
음. 새 집이니까 좋긴 하지만은
문제가 집 본목인 최고. 딸내미들이 앉아 책을 읽거나 뭐 핸드폰을 보거나 뭐 그러고 있는데 <laughs> 처음 보셨죠?
그렇지. 일로 와봐. 박스 박스 가자. 박스 갖고 놀래?
심심한 틈이 없어요 아주.
아이고.
아, 이거 갖다 놓으면 이거 먹어.
갖다 놔요.
어이!
그 감기구나.
이거 좀 정말 힘들어. 형아가 어린이집에서 감기 얼마 아파.
어.
에이, 진짜 숙명인 것 같아요.
근데 옆에는 감기가 자주 오고 병원을 계속 다녀야 돼.
맞아, 자주 다녀.
음. 어린이집 가면 또 감기가 또 계속 오거든요.
아, 맞아. 이거 이제 안 먹겠다? 마지막 한숨 먹은다. 선생님.
어, 그래도 다 먹었네.
예, 거의 그래도 다 먹고 거의 먹은 다음에 오셔가지고.
어. 그래도 마르진 않았어, 애기가. 아까는 61kg인가.
그런가요?
어.
마른 편인데.
그래요? 우리 큰딸은 그래?
주위에서는 마른 편이에요.
근데 안 먹으니까 키는 안 크더라.
그쵸? 먹어야 일단 뭐 크든 말든.
음.
야야야. 그렇게 신났어? 자, 이놈.
너 피부가 이쁘구나. 응, 아들.
어, <laughs> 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이놈아. 에이, 에이.
먹어, 먹어.
자, 아야.
오, 또 안 먹으면 싫대.
또.
오씨.
자, 이제 먹지 마. 그만 먹어 이제.
뭐 만지를, 어, 그건 안 돼. 안 돼. 위험해.
안 돼, 안 돼, 이거.
위험해요. 안 돼요.
손 아야, 손 아야, 아야, 아파, 아파. 일로 와. 아야, 아야.
그것도 열 줄도 안 해. 안 돼. 어.
아니야. 엉덩이 맴매 할 거야? 맴매.
아빠 닮았나?
맴매. 아빠 닮은 거. 예, 큰애는 저를 닮았는데
어, 아빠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빠도 이렇게 생기진 않았는데 얘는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어요.
너 별나라에서 왔어? 어?
할머니 말로는 삼촌 닮았다는 것 같긴 하고.
아, 그래? 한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그러면.
고향 사람이니까 완전 이층이죠.
아,
예. 신랑은 무산 쪽에서 왔어요.
아, 부산.
예.
아, 요즘 힘든 남자들도 참 열심히 사는 남자도 많더라.
그럼요. 열심히 산 사람 많아요.
음.
또 그와 반대로 그렇지 못한 사람도 많고.
아, 크겠다. 아, 나는 체력이 안 되더라고, 애 키우는 게.
아, 저도 이제 체력이 안 됐는데 신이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네요.
야, 그래도 둘째까지 대단하다.
딸을 원해가지고 신랑이 첫째 때부터 딸, 딸 했었어요.
아, 또 하나는.
그래서
그럼 이제 셋째.
셋째 소리를 아직 하고 있는데 미쳤냐고 해서 <laughs> 미쳤냐고.
또 아들이면 어떡해.
또 아들 낳으면 나는 끝이란 말이었죠.
요새 세상은 더 좋아져갖고 딸을 많이 원하더라고. 옛날에는 다 깨아들 했었거든.
저 옛날에 남아서 세상이 이래서 옛날이죠.
음. 아, 근데 키워보니까 딸도 좀 편하구나 시집가면 그치. 그게 조금 편하긴 해.
아유, 시집 잠깐 망했.
다 공부를 안 시키잖아.
굳이 안 하겠다 그러면 저도 본인이 의지가 없으면 굳이 강제로 시킬 필요가 있어요.
어, 나 학원을, 아니, 애들이 공부하겠다는 애들이 어디 있어. 그냥 부모님들이 억지로 시키는 가는 거지.
맞아요. 그래도 할 애들은 중학교 올라갈 때쯤 또 자기가 학원 다니겠다 막 그러더라고요. 친구 애랑 보니까.
음. 그러면 공부시키는 거고.
그럼 본인이 하겠다 하면 시켜주고 아니면 굳이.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애들은 프리해. 자유야, 자유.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대.
음. 그쵸. 행복 지수가 올라가지.
어. 그 집에 와서도 공부 안 시키고 하니까 엄청 행복해.
음. 아, 학원을 그러면 안 다녀요?
아예 지금.
아, 국어, 영어 이런 거 안 다녀요?
그래도 뭐 점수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아예
아, 예.
우리 애들은 집에 와도 분쇄기 서비스 하러 같이 가자.
공부도 안 하지.
그래, 같이 다니기
정말
나쁘지 않아요.
때문에.
요즘은 기술적으로 공부 대학교 졸업하고 뭐
예?
취직도 안 되고.
전공 살려 하는 사람 몇이 있어요, 뭐.
아니, 눈만 높아진다니까. 대학 졸업하면
맞아요. 자기
그래 나는 야 차라리 그냥 저기 학교 졸업하면 직장 가자.
그게 차라리 어이도 더.
커리어 쌓아.
저기가 안양천이에요? 안양천?
예, 맞아요.
어.
안양천.
안양천.
오, 어이구, 신기한 거 천지야.
이게 도로가가 조금 이게 시끄러워도 이게 view가 좀 뭐라 해야
시원하게 좋네.
근데 이중창이라서 걱정했던 만큼 시끄럽진 않더라고요.
되나 깔끔하고.
그래도.
아, 도로가 문 열면 시끄럽지. 근데 어.
네, 문을 넣어줘요.
근데 대신 view가 좋아요.
예, view가 좋아요.
어, 도로가는.
끝집이라서 그래도.
시원하게 좋네.
어,
어, 벚꽃이 벌써 빨리 시작했네 이거?
어, 폈더라고요.
어머, 어떻게 나게?
나 맨날 단골이었는데 <laughs> 친구가 있다 보니까.
오로지 관심사가 이쪽에 와 있어? 야, 이놈아. 이놈아. 이렇게 신났어? <laughs> 자, 까리 들고 들어가 앉았어?
근데 아가씨 때는 참 예뻤네. 뭐 지금도 예쁘지만.
<laughs> 아유, 아가씨 때 안 이쁜 사람 있나요, 뭐?
아니, 많지.
20대 땐 다 이쁘죠, 뭐. 어오오. 우리 이거 좀 열까 더우니까.
이 집에는 리모컨 스위치 사용해도 되겠다.
응. 리모컨 스위치를 애기 때문에.
걸레받이가 안 열린다.
아, 이걸 이렇게.
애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다. 걸레받이를 못 열게 해놨네.
아, 그래요? 아, 붙여놨어? 아, 이것 때문에.
이걸 1대1로 밀어놔니까.
저희 리모컨으로 하는 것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어. 나는 그냥 발로 하는 거 쓰는데.
아니, 뭐, 제가 뭐, 조작하고 해야 될 필요가 있나요?
난방 분배기를 왜 잠가놨어요?
잠그여 있나요?
예.
몰랐는데. 그러고 온도 높였는데 안 올라간다 계속 그러네요.
잠겨있네.
아, 그 좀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보, 열어달라고?
안 그래도, 예, 어머.
뭐야?
뭐지?
뭔 소리야?
그게 온수 소리 아니야? 원래 이런 소리 안 나나?
모르겠어요. No no no! 요, 또 거기 가서 뭔 사고를 치고 있어?
세상에.
안 돼.
아니, 내가 좀 봐주려고 해도 <laughs> 싫다네.
너 문 열어놨더니 또 사고를 치고 있어? 살짝 먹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 여기 와서 놀아.
아, 이거,
난방이 아닌가요?
오오오오.
야, 아빠 아니야.
아니, 아, 이거 온수가 아니고, 에어 빼는 데네, 에어.
예. 아, 그래요? 난방은 열려 있는 거죠? 난방 돌아간다고 뜨긴 하던데.
예.
오, 오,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계속 이렇게 저기 쫓아다니는 거야?
그랬어. 이게 지금 신기하니까 그런 거예요.
아, 요거 때문에 이렇게.
예.
어.
집에 더 이상 신기한 게 없으니까 그냥 냅두면 알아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지금 새로운 물건이 와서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그렇게 신났어?
이제 좀 있으면 어린이집도 가야겠네. 그럼 좀 편해지겠다.
예, 이제 가야죠. 아마 여름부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대기가. 그때면. 야야야! 안 돼! 청소할래, 이준이? 청소할까? 응이 뭐야? 네. 자, 자, 물때 해줄게. 청소해. 자, 자, 이준이 청소할까요? 이준.
만화 본다고 저렇게 해놨구나.
보라고 켜놨는데 관심이 없어요.
<laughs>
저기.
재밌다. 응? 아까야, 재밌지.
아유, 애들 다 키우셔서 이제 치료 나셨네요.
아유, 어.
자,
요새는 내 몸이 편해. 다 키우고 나니까.
그죠? 아유, 진짜 이제 몸이 힘들면 짜증만 나는 것 같아.
아니, 막 눈도 쭉 들어가고, 애 키울 때는 너무 이게 막 힘들어갖고, 다 또 막.
맞아요. 안 먹던 초콜릿 다 먹어요.
어.
자, 이거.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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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쳐. 자, 청소. 청소. 안 할 거야? 아까 아까 하지?
소리도 많이 질렀지, 애 키우면서 막 성질 나갖고, 야!
아우, 그러니까 목소리가 높아지더라고요.
어. 내가 이제 깜짝 놀라.
아빠가 결혼할 때 <laughs> 지금 자기 당한 것 같대요.
애가 변하는 거야.
<laughs> 아, 분명 이런 여자가 아니었는데 막 싸나워진대요.
어. 그렇지, 애 키우면 그 정도지.
<laughs> 그래서 환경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너, 이놈아, 일로 와. 응, 안 돼. 방해하면 안 돼. 근데 또 나왔어. 선물. 선물 줄까?
애 보고 집 정리하려면 힘들겠다.
예.
어, 저 방이.
아유, 둘 데리고 정리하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주 정리가 아직 되려면 멀었어요.
어. 어, 여기는 장난감 방이네.
<laughs> 예.
다시 커피 하나 더?
아니요.
안 마실래?
음. 근데 두 개 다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 커피.
이건 될까요?
오빠, 뭘, 이게
안 되는
천이 있는 거요?
정수기인가?
설이 있는 거 주세요.
있는 거? 예, 그거 정수기 맞아요. 조금, 천이 있는데?
한번 써보세요.
예. 뜨거운 물이 잠시만요.
아, 너무 좋네.
선이 있는 게
있는데, 써봐서요.
네.
물 더 써야 되나?
어, 아니야. 뭘 안 써도 돼, 오빠. 어, 맛있다. 저기에서 조금 더 사가지고 더 얌전하네. 커피 하나 타드릴까요?
아니요, 저는 믹스 잘 안 먹어요. 돌봄 선생님 때문에 사놓은 건데.
아, 돌봄 선생님도 오는 거예요?
예. 이거를, 아, 거기 뭐 하나 있긴 한데.
에이, 안 되네.
이게, 근데 이거. 아, 진짜 열다시 완전 큰것 같은데. 엄마가 대신하셔서 그런가 보다.
신예정씨네.
예.
제가 이제 사용하는 방법 설명드릴 거고요.
응. 예. 예.
먼저 물을 틀고 입에 설거지 하시다가 이거는 리모컨 스위치를 뭐 본인이 사용하기 편한 쪽에 놔두세요.
응.
이런 쪽에 놔두든지 이런.
오빠, 저 음식 한번 갈아.
응.
아, 그래 좀 기다려봐.
응.
어디 사용하기 편한 쪽에 놔두시고, 요게 떼면은 자석이 돼요.
예, 예. 거기다 놓고. 아.
요걸 먼저 스티커를 붙여놓으면 여기 자석이 붙으니까.
예, 예. 어허. 이거 붙여놔야겠다. 너. 아니야. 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문 닫을 거야. 이제 요거. 응.
그래서 이제 이렇게 on 스위치 30초, 60초짜리 있는데 보통은 30, 요 on off 스위치를 쓰세요.
응. 예, 예. 이거 뺏겨놨어.
돌아가고 하면 꺼지고.
응.
그런 이제 물을 틀고 설거지를 하시다가 음식물이 나오면 분쇄기를 먼저 켜고 음식물을 소량씩 소량씩 넣어서 분쇄를 하시고, 분쇄가 끝나면 끄고 물을 한 1, 20초 더 흘리시는데, 그릇 헹구다 보면은 설거지 하다 보면 그릇 헹구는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별도로 물을 더 흘릴 보낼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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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여기서 안 된다 하는 거는 일반 쓰레기예요. 종이 쪽지
음.
사용하는 방법 설명드리고, 여기서 안 된다 하는 거는 일반 쓰레기로 버려왔던 것들이에요.
음. 음.
계란 껍질 절대 안 돼요.
예.
10년이 지나도 반드시 배관이 막힙니다.
네.
그리고 고형물로 되어 있는 거, 소뼈, 돼지뼈, 닭뼈, 우럭같이 큰 뼈는 생선이라 하더라도 우럭같이 큰 뼈는 일반 쓰레기로 물기 꽉 잡아 버리시면
아, 그런 건 안 되겠죠.
공도 깨겠다, 이거.
되고,
네.
예.
말라있는 곡물의 껍데기, 파 껍데기, 양파 껍데기, 마늘 껍데기, 생쌀, 쌀국수, 밀가루, 분유, 말라있는 건 무조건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세요.
내가 이거 고춧가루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어떡해. 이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고춧가루 안 돼.
예.
내고, 내고, 내고.
그리고 나무길로 되어 있는 과일씨,
일로 들어가. 절로, 절로.
음.
그러니까 복숭아씨, 자두씨, 대추씨 같은 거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고, 사과씨나
예, 예. 음.
말고요. 배우.
수박씨 이런 거는
안 돼, 안 돼.
괜찮은가요?
그냥 분쇄를 하면 됩니다.
예.
어머, 얘 봐, 고춧가루 봐.
요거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한번 분쇄를 한번 해보죠. 이거.
네. 아, 이거 물을 같이 물 켜놓고 해야 되나요?
오빠 이거 같이 해봐.
네.
보여줘, 오빠.
궁금해, 이준이. 응, 알았어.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올려놔야지, 안 되겠네.
뭔데?
아, 고춧가루 다 이렇게 했어.
여기다 두라.
이거 손으로만 만져, 고춧가루.
이준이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고춧가루 만지면 눈이 맵다니까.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큰일 나.
이쪽으로 와.
이 스플래시 가드는 요거는 중간점에 꾹 누르시면은 쏙 들어가요.
예.
이렇게 튐 방지되는 거, 고무
그건 또 뭐죠? 아,
아, 음식 할 때 튀거든.
물. 예, 예. 어허.
튀어나오니까 오늘은 음식물
예.
저는 음식 할 때 그냥 빼고 넣고 살짝 살짝 휘어가 보세요.
예. 음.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해줄게.
아, 튀지 않게.
잠깐만. 오빠.
예, 이것도 뚜껑 아닌가요?
그거는 나중에 뭐 김장이라든지 뭐 필요할 때 이거야?
물바닥,
응, 맞아요. 오, 근데 다 다른가요?
그럼.
조금, 조금, 조금.
손 조심하세요.
그게 아니라
안 해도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이런 건 안 되죠.
아니, 아니, 계속, 계속, 계속 돌자.
아니, 아빠.
아니, 그거 꺼내고.
돈이라고?
어,
바가지는?
바가지로 소리가 안 나.
아,
더우면. 이럴 때 쓰면 되거든.
엄마, 왜? 또 싶어? 우와, 잘 없어졌다.
진짜 대박.
어, 오, 너무 덥네요, 뭐야. 오케이. 어, 들어놓고.
그러니까 음식물 아니 뭐 덜 할 때까지 바로 쓰면 돼.
예. 어, 여기 만약에 뭐가 끼면 어떻게 해?
집게.
집게로?
손 넣지 말고.
예.
나는 손으로 하긴 하는데 그좀 <laughs> 무서울 때도.
아이, 위험해. 아, 예, 집게로.
젓가락 같은 걸로 뭘 해도. 근데 이게 깊어요.
생각보다 깊네요.
생각보다 깊어요.
끼었다. 이런 게, 아, 이런 거는 확실히 들어가서.